어, 고든? 램지? 세계 최고의 요리사다. 어. 램지가 왔어. 휴대용 후라이빵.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. 이게 그거구나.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? 여기다가 레시피가 근데 뭐 없나? 아니다. 이거 못생긴 거 구워 먹어볼까? 어, 잠깐만. 뭐야, 뭐야. 어? 나 하고 있는 거야? 어? <laughs> 쓰레기가 나왔는데요? 아니, 내가 안 눌, 아까 눌러지는 느낌이 안 났거든? 못생긴 걸로 해서 그런가? 다시 해보자. F F? F 한 번 누르는, 어. 아, 아까가 이상했네. 아까 안 눌, 아, 깜짝아. 이게 음식물이라고? 아까 쓰레기랑 별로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?